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말 중에서 아는 것은 힘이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아는 것은 힘이다. 그래서 이 말은 16세기 후반부터 17세기에 걸쳐서 활동한 영국의 유명한 철학자 프랜시스 베이컨의 주장에 근거한 격언이라고 합니다. 이분이 직접 아는 것이 힘이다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 이분이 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종합해 보면 이렇게 아는 것은 힘이다라고 이렇게 축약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이분의 말로 이렇게 유명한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이 참 아는 것은 힘이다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많이 들었고, 어쩌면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국가적인 그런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던 근간에는 이 아는 것은 힘이다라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부모님들이 열심히 자녀들을 교육시킨 또 그런 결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더 이 아는 것은 힘이다라는 것을 실감할 수 있는 장소가 있는데 어디냐면요. 자정이 가까운 늦은 밤, 학원가에서 자녀를 기다리는 부모의 차량 행렬을 보면 실감이 납니다. 아침부터 그 자녀들이 공부하느라고 파김치가 되었을 그 자녀의 상황을 안쓰러워하면서도, 그러나 밤늦은 시간까지 자녀를 이렇게까지 모질게 공부를 하라고 다그치는 그 부모의 마음에는 아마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말이 그런 삶의 경험에서, 부모의 삶의 경험에서 각인되었기 때문에 아마 자녀들에게 이렇게 공부를 시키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아는 것이 힘이다라고 그렇게 철저하게 믿는 그런 부모들이 그 자정이 가까운 시간에 자기도 잠을 못 자면서 자녀들이 공부하게 그렇게 공부하도록 그렇게 다그치고 그 학원 앞에서 차를 대기하고 기다리고 있는 거로 저는 느낍니다. 자녀의 행복을 위해서 안쓰러워하고 불쌍히 여기기보다 공부를 더 열심히 하도록 지원하고 다그치며 이제 부모가 자신의 삶까지 헌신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는 것이 힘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힘은 권력입니다. 소위 지식정보사회에서 지식과 정보를 소유한 만큼 이제 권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지식이 많고 정보가 많으면 그만큼 그게 힘이 되고 권력이 되는 거예요. 지식의 양이 상대적으로 많아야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직장에 취직하고, 정보의 양이 많아야 좋은 자리로 진급하고 힘과 권세를 누릴 확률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식과 정보를 소유하는 것이 점점 어려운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각종 분야와 또 그 분야에 관계된 지식의 너비와 깊이가 계속 지금 확장되고 있습니다. 한없는 지식과 정보가 지금 매일 매일 연구되고 있고 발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공지능까지 가세해서 지식과 정보의 너비가 기하급수적으로 확장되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확장될 것입니다. 그러니 그 모든 지식을 다 담고 그 정보를 다 어디 있는지를 알려고 하는 것은 이전보다 점점 점점 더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이런 현상 앞에서 우리는 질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 자녀들이 더 많이 공부해야 되고 더 많이 이제 정보를 알아야 되는 그런 시대인 거예요. 이제 옆에 아이들보다 더 우위에 있으려면 더 많이 이제 공부할 양이 더 많아졌어요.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정보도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시기에 어떻게 우리 자녀가 더 정보를 더 많이 알아야 되는데, 바로 이런 시기에 우리가 좀 약간 발걸음을 멈추고 좀 질문을 해야 될 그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아는 것이 힘일까? 아는 것이 힘이 되는 사회가 정말 바람직한 사회인가? 아는 것이 힘이라고 믿게 하는 것이 정말 내 자녀를 행복하게 하는 삶일까? 아는 것이 힘이야 이렇게 우리가 주장하며 아이에게 계속 공부하라고 그렇게 우리가 다그치는 것이 과연 내 자녀의 삶을 진정 행복하게 하는 것일까? 이런 질문을 우리가 해야 될 또 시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회에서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말은 다른 나라와 비교해서 이제 이 아는 것이 힘이라는 그 말이 우리 사회만을, 우리 사회에서 독특하게 그 이야기가 만드는 특별한 그런 문화가 있다 그럽니다. 특별히 갑질 문화가 있다 그래요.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것을 주장하다가 이제 우리 사회가 다른 나라와 비교해서 조금 독특한 우리만의 갑질 문화를 형성한다라는 것을 우리 나라에 오래 살고 있던 영국의 한 기자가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사회만, 우리 사회만 특별히 아는 것이 힘이다라고 이렇게 주장하다가 보니까 이 주장이 좀 과해지면서 이제 갑질 문화가 우리나라 사회에 이제 그것 때문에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사회의 이제 특별한 갑질 문화. 여러분 갑질에 대해서는 잘 아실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권력과 힘이 있는 갑의 위치에 있는 사람이 자신보다 못한 처지에 있는 을의 위치에 있는 사람을 무시하고 모욕하고 자신이 정한 방법에 강제로 따르게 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갑질이라고 하죠. 근데 이 갑질 문화가 우리 사회에서 이제 만연하게 된 것이 바로 이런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것이 다소 왜곡되어 전달되어서 생겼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 한국에서 오랫동안 생활한 이 한 영국 기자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전 세계 어느 곳에도 갑질은 있는데 한국의 갑질은 다릅니다. 그래서 영어 표현에서 이 갑질이라는 표현을 찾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영어에서 갑질이라는 것을 영어로 표현할 때 대표적으로 이 기자는 세 가지의 그런 영어 단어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bullying, 그다음에 power abuse, 그다음에 slavery. 이렇게 세 가지를 이제 갑질이라는 것을 표현할 때 이게 세 가지로 가장 근사치로 이 세 가지를 표현할 수가 있는데, bullying은 따돌리다는 의미가 있고 power abuse는 권력 남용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또 slavery는 노예 상태나 그런 제도를 의미하는데, 이 세 단어가 영어로 옮긴 이 세 단어가 우리가 알고 있는 갑질이라는 그 말과 말을 그대로 설명할 수 있는 단어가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영어 단어에는 마땅히 정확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갑질이라는 단어, 딱 갑질하면 우리는 딱 연상되는 게 있잖아요. 이것을 설명할 만한 단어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 사회에 지금 만연한 갑질이라는 이 단어가 매우 독특하다는 거예요. 한국 사회에만 있는 그런 독특한 독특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기자가 정리한 한국 갑질의 특징을 이제 두 가지로 이렇게 이분이 정리를 했어요. 첫 번째는 한국 사회에서 갑질은 돌고 돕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외국에서의 갑질은 갑의 위치와 을의 위치가 갑은 왕족, 귀족, 그리고 그 집안에서 일하는 을은 일하는 사람들 이렇게 좀 절대성을 띈대요. 절대적으로 일단은 갑은 항상 갑이고 을은 항상 을인 것 같은, 그래서 이것에 대한 그런 어떤 그 고착화된 그런 모습이 있는데, 한국은 상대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자의 표현에 의하면 을의 시간을 버텨온 사람들이 그렇게 겪은 갑질에 대한 보상 심리로 어느 날 자기 밑에 있는 을을 자신이 당한 만큼 괴롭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갑이면서 을이고 을이면서 갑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갑질을 주고받다가 이제 회사라는 어떤 공동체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서로 서로 갑질을 하고 또 을로 당하기도 하고 또 자기도 또 갑이 돼서 또 다른 사람을 괴롭히고 이렇게 하다가 이런 문화가 회사 공동체 밖으로 나가서 밖에 가서도 한다는 거예요. 식당 가서도 하고 괜히 종업원들한테 막 갑질하고 그런 게 공공연하게 이제 막 그 뉴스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또 우리만의 갖고 있는 외국이 이런 것이 전혀 없다는 것이 아니라 한국 사회가 가지고 있는 갑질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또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한국 사회 갑질에는 열등감과 자격지심이 깔려 있다고 합니다. 갑질의 기반이 되는 조직 내의 명확한 위계질서와 상명하복의 이런 절차는 한강의 기적으로 대표되는 눈부신 우리 한국 사회의 경제 발전을 이뤄내는데 큰 역할을 했다고 이 기자는 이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유난히 한국 사회는 사회 경제적 성공이 궁극적인 삶의 목적으로 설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도 우리가 못 사는 시간이 있었다 보니까 경제 발전을 이룬 후에 잘 살아야 돼, 성공해야 돼 라는 것이 굉장히 우리 사회가 그런 면에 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에 대한 배려는 걸림돌이 되고 인간관계는 돈과 성공을 전제로 한 관계로, 인간성보다는 효율성과 실익이 우선으로 고려될 수밖에 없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야, 배려할 필요 없어. 일단 네가 잘 돼야 돼. 그리고 야, 너 친구 어느 아파트 살아? 몇 평에 살아? 자녀들한테도 뭔가 이렇게 잘 사는 사람과 무리를 짓고 성공한 사람과 무리를 짓게 하는 그런 성향을 부모가 자녀들에게도 얘기하잖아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경쟁 관계가 연속이고 그 안에서 생존과 성공을 위해서 어떤 식으로든 자신과 타인을 차별해서 내가 우위에 있다라는 그런 가치를 증명해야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그리고 갑질은 타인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것을 스스로 확인하며 외부에 과시하는 수단으로 그렇게 우리 사회에 이렇게 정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높아, 내가 더 세, 내가 더 돈이 많어, 이런 것들을 계속 다른 사람에게 과시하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갑질을 통해서. 그냥 부자면 부자인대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나 부자야, 이런 것을 자꾸 주변에 드러내려고 한다는 거예요. 나 권력이 있는 사람이야, 이런 모습을. 그러나 그 이면에는 사실은 알고 보면 그렇게 갑질을 하는 이면에는 어떤 마음이 있냐면 열등감과 자격지심이 있다는 거예요.
이 갑질은 가해자가 처한 현재 상황에 대한 극도의 불안과 두려움, 그게 타인에게 투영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갑질을 하는 만큼 나는 높은 사람이고 나는 돈이 많은 사람이야, 나는 권세자야라고 그렇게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알아달라고 갑질을 하는데, 사실은 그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이냐면 내가 이 자리를 언제까지 유지하게 될지 모르겠다. 내가 언제 망할지 모르고 내가 언제 이 높은 자리에서 물러나게 될지도 모른다는 그 불안감이, 나도 그래서 언젠가 다른 사람에게 갑질을 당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마음 때문에 갑질을 하면서 한편으로는 열등감과 자격지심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타인보다 내가 우위에 있음을 이 갑질을 통해서 확인한다는 것입니다. 괜히 이제 그런 유세를 하는 거예요. 나에게 힘이 있다라는 걸 과시하고 싶어하고. 근데 사실은 그 이면에는 불안감과 열등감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기자의 견해에 상당히 공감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의 지식 추구 경향이, 우리가 지식을 막 추구하려고 하고 다른 우리 아이들에게도 막 강요하잖아요. 공부하라고. 근데 이 경향이 갑의 위치에 서서 갑질을 하기 위한 도구가 되고, 그럴수록 내면이 더 불안하고 우리가 약하게 된다면 갑질 자체가 갖는 직접적인 악함만큼이나 장기적으로 볼 때 그렇게 우리 사회의 모든 구성원들이 그렇게 이제 형성이 되고, 내 자녀가 어느 날 공부를 잘해서 갑이 된다고 할지라도 을을 지배하려고 하고 한편으로는 몹시 매일 그 자기 등수에서 떨어질까 봐, 자기의 위치에서 떨어질까 불안하며 그렇게 살게 된다면 그 사회를 어떻게 건강한 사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만약 우리 사회가 계속 그렇게 우리 자녀에 대한 지식의 그런 추구를 이렇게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계속 갑의 위치에 가게 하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 그렇게 강조한다면 결국은 우리 모두가 다 행복한 게 아니라 모두가 다 불행해질 수도 있는 그런 잘못된 사회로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이제 사실 영향, 그런 어떻게 보면 선하지 못한 영향력이 이제 우리 사회에 마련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사회의 갑질에는 말과 행동뿐만 아니라 또 지적인 갑질이 있습니다. 지적인 갑질. 예를 들면 우리 한자어로 하면 혹세무민, 곡학아세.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혹세무민이나 곡학아세. 혹세무민은 직접적인 의미는 세상을 어지럽히고 백성을 속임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릇된 이론이나 믿음을 이용해 사람들을 속이고 그들을 이용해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모습을 우리가 혹세무민이라고 합니다. 또 곡학아세가 있습니다. 학문을 굽혀서, 학문을 굽혀요.
그 세상에 아첨한다는 의미가 곡학아세입니다. 학문적 신념을 버리고 권력에 아부하는 행위를 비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지식인이라고 우리 사회에서 인정되는 사람들이, 저 사람 많이 배운 사람이야, 우리 자녀들이 저렇게 공부를 많이 했으면 좋겠어 라고 그렇게 어떤 목표점이 될 수 있는 그 지식이라는 사람들이 오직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자신이 그동안 쌓아온 지식과 정보를 왜곡해서 거짓으로 대중에게 전달한다면 이런 모습이야말로 정말 악한 갑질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뻔히 거짓인데 모르니까 일반 대중들이 그것을 구부려서 거짓을 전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지적인 갑질입니다. 영적인 갑질도 있어요. 목회자가 거짓된 이야기를 통해서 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말씀을 왜곡해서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잘못 전한다면 그것도 역시 영적인 갑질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특별히 지적인 영역을 넓혀서 이 사회의 지식인으로 그렇게 존재하게 한 사람들, 또 이런 목회자가 갖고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이 주신 그 기회를 우리가 선용하지 않는다면 성경적으로도 하나님의 큰 심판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지식의 문을 열어준 만큼 그에 따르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그 영역에 대해서 분명히 하나님은 그냥 두고 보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분명히 이것은 거짓인 줄 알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한다면 여러분이 들은 것만큼 저에게는 혹독한 심판이 있을 것이고, 또 이 사회 지식인들도 분명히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자신의 이익이나 혹은 어떤 이권 때문에 그렇게 거짓으로 그걸 왜곡해서 이야기한다면, 꺾어서 이야기, 구부려서 이야기한다면 분명히 하나님의 그런 큰 심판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식, 우리가 지식사회에서 지식을 얻게 된 사람이 반드시 생각해야 될 그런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진짜 강한 사람, 진짜 지식을 많이 가진 사람은 갑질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만히 있어도 알아주고 또 안 알아줘도 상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진짜 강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겠어요?
안 알아줘도 상관이 없는 거죠. 이런 유머가 있습니다. 학사는 들은 것은 있으나 설명할 수 없는 상태고, 석사는 이제 무엇을 모르는지 아는 상태고, 박사는 나만 모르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남들도 다 모른다는 걸 깨달은 상태고, 교수는 어차피 모르는 거 끝까지 우겨야겠다고 다짐하는 상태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머지만 의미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분야든지 알면 알수록 내가 모르는 게 더 많다는 것을 깨닫게 돼요. 격투기 선수들도 보니까 처음에 조금 배웠을 때는 괜히 어디 가서 주먹 자랑을 하는데, 많이 이제 격투기 수련을 쌓다 보면 정말 세상에 강자가 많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함부로 <laughs> 주먹 자랑하다가는 언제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것을 깨닫게 된대요. 그래서 함부로 어디 가서 주먹 자랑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많이 공부하는 사람들도 아까 그 유머처럼 내가 모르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를 깨닫게 됩니다. 저도 비록 여러분보다 조금 더 성경을 더 읽게 되고 제가 더 공부할 시간을 갖습니다만, 저도 마찬가지로 공부하면 할수록 어떻게 하나님의 그런 모든 그런 지식을 제가 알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모르는 게 더 많다는 걸 깨닫게 되고, 너무나 많은 신학자들과 신앙인들이 그렇게 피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말씀 앞에서 기도했던 그런 모습들을 볼 때 정말 아, 내가 모르는 것이 많구나라는 것을 또 실감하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하나를 알면 5개를 잊어버려요. 하나를 제가 공부하면 금방 돌아서서 5개를 잊어버립니다. 금방 배운 것도 잊어버리지만 그 전에 알고 있던 4개도 더 잊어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음 주에 저보고 사관님 지난주에 설교하신 거 한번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 <laughs> 제가 다 알 것 같아요? 모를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지난주 설교 제목이 뭐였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기억 못하듯이 얘기 한 사람도 잊어버려요. 다 우리가 기억력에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 가서 우리가 공부를 많이 했다고 내가 많이 합니다라고 자랑할 만한 그런 우리가 그런 자랑할 만한 그런 수준이 못 됩니다. 인간 자체가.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성경의 내용이 그런 내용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감사한 것은 하나님은 갑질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갑질하지 않으세요. 모든 것을 아시는 전지하신 하나님은 인간에게 갑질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성품이 바로 이 전지하신 하나님입니다. 전지하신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의 속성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크게 정리하면 세 가지로 보통 학자들이 정리합니다. 첫 번째는 전지하신 하나님은 지식의 근본으로 현재 존재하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미래에 있을 모든 것도 완전하게 아신다는 것입니다. 다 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아신다. 미래에 지금 계속 개발되어지는 모든 것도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전지하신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발생되는 모든 일들과 하나님이 행하실 모든 일들을 한순간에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한순간. 우리가 알고 있는 시간 개념으로 한순간이에요. 한순간. 바로 그 찰나, 한순간. 이게 우리가 알 수 있는 시간 개념의 거의 전부라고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한순간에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한순간에. 다 꿰뚫고 계신다는 거예요. 점점점 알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는 미래에 있을 일도 하나님의 시간 안에는 다 알고 계시는 시간이에요. 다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한순간에. 그리고 하나님의 전지하신 하나님은 새로 배우는 것도 없고 잊어버리지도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지식의 증가가 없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절대적으로 완전한 지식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더 배울 게 없으신 거예요. 하나님은. 새롭게 아, 그런 일이 있었나? 깨닫게 되는 게 없으신 것입니다. 그게 전지하신 하나님의 속성의 정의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의 상황도, 우리의 아픔도, 우리의 어려움도, 우리의 기쁨도 슬픔도, 앞으로 우리의 미래에 있어질 모든 일들도, 우리의 죽음도, 또 그 이후에 천국 가는 일도 하나님은 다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해결책도 아시고 미래의 일도 아시고 모든 결과의 결과도 다 아시는 거예요. 모든 것을 아시는 전지하신 하나님의 그런 바로 이 속성에 우리 상황의 모든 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전지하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누리는 축복입니다. 이 전지하신 하나님은 상대적으로 아는 것이 거의 없는 우리 인간, 전지하신 하나님과 비교해서 아무리 안다고 해도 우리가 얼마나 상대적으로 왜소합니까? 우리의 지식이. 그 인간이 그 제한적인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죄를 짓고 악을 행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갑질하고 괴롭히는 데 사용하는 그 인간들을 향해서 전지하신 하나님은 절대로 갑질을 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주셔서 우리를 설득하시고 의의 길로 계속 인도하시다가 천국의 길로 인도하시다가 그래도 사람들이 말을 안 들으니까 심지어 자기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죄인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게 하심으로 죄인이 용서받고 하나님 앞에서 살게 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절대적인 갑이면서도 갑질이 아니라 갑의 희생과 섬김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전지하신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얻게 되는 우리의 모든 지식은, 우리의 모든 정보는 그 양이 많아질수록 하나님을 높이고 이웃을 섬기는데 사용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지식이 많아질수록 더 이웃을 섬기는데 그것을 사용해야 되고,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그렇게 교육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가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그 공부를 가지고 배워서 남을 줘야 됩니다. 그렇죠? 우리말에 배워서 남 주냐 그랬는데 배워서 다 니께 된다라는 그런 의미로 얘기하잖아요. 근데 배워서 남을 줘야 돼요. 그렇게 가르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배워서 남을 줘야 되는 것입니다. 전지하신 하나님은 그 전지하심을 가지고 다 우리를 섬기는 데 쓰셨어요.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내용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아시고 나의 생각도 아시고 나의 말도 아시고 그 전지하심으로 나를 지켜주시며, 그 전지하심은 내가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지식입니다. 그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때요? 안심이 된다는 거예요. 너무 안심이 됩니다. 다 아시기 때문에, 다 아시는 하나님 나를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나는 안심이 됩니다. 이 시간에 어떤 질병이든지 어떤 사업적인 문제든지 또 어떤 인간관계든지 정말 풀기 어려운 그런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온 모든 심령, 그러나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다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아시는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 전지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나에게 일어날 모든 일을 아시는 하나님, 그 전지하심으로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일이 너무 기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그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오늘 시편의 제일 마지막 절은 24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전지하신 하나님은 나를 다 아세요. 내 생각도 아시고 내가 눈으로 뭘 보는지도 아시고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아시고 내 행동도 다 아시는데, 그 다 아시는 하나님, 나의 악한 행위가 있는지를 좀 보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를 용서해 주시고 천국길로 인도해 주세요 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지하심으로 나의 자녀가, 나의 자녀, 나에게 우선 나에게 생기는 나의 지식이 그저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권세 누리고 갑질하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전지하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선의 길, 의의 길, 천국의 길로 인도해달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기도가 우리 자녀를 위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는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많이 배워라. 많이 배워서 그 배움을 가지고 의의 길로, 선의 길로 하나님이 우리를 섬기셨던 것처럼 그렇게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일에 사용됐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고 간구하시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갑의 길을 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신앙생활, 또 우리의 후손들, 우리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지하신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는 전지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게 하시고 소망을 갖게 하시며 전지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를 받는 일을 감사하며 담대히 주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보시는 전지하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하고 의로운 길, 거룩한 길을 따라가는, 천국의 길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